Google 시트가 업데이트 될 때 n8n 프로세스를 어떻게 갱신할 수 있나요? 이건 트리거 형식과 일반 형식으로 나뉩니다. 주로 트리거 형식인데 결국 작업 공간을 실행하기 때문이죠. 시트 갱신 옵션도 있지만 계속 확인하는 것과는 달라요. 여기 트리거가 있습니다. 자격 증명을 선택하고 얼마나 자주 확인할지 설정해요. 예를 들어 매시간, 분 단위로도 설정할 수 있어요. 풀 타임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특정 시간에 정확히 확인되도록 말이죠. 문서에서 원하는 항목을 고르고 시트를 선택하면 행 업데이트 시 트리거가 실행돼요. 출력에 새 버전, 구버전 또는 둘 다 포함할지 선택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간단히 말해서 이 옵션은 워크플로우가 자동으로 실행될 때만 유효해요. 워크플로우가 자동으로 실행될 때만 효과가 있어요. 알겠죠? 출력에 여러 정보를 원할 때 유용해요. 예를 들어 구버전과 새 버전을 모두 원하면 둘 다를 선택하면 돼요. 업데이트된 새 버전만 원하면 새 버전을 선택하면 되고 등등이에요. 이건 Google 시트에서 변수를 어떻게 추출하고 싶은지에 따라 달라져요. 그 다음엔 주시할 열이라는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목록에서 선택하거나 표현식으로 아이디를 지정할 수 있어요. 표현식 섹션을 열면 매개 변수, 표현식 작성법, webhook 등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요. 이미 프로그래밍이 좀 더 들어가겠네요. 볼 열을 지정하는 거예요. 한 열만 보고 싶다면 이메일, 링크, 메시지 열 중 하나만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우리가 보는 열수를 제한할 수 있죠. 그 다음엔 데이터 위치와 시트로 범위를 정해요. 어느 행부터 어느 행까지 볼지 정하는 거예요. 그 범위 내에서만 보면 전체 페이지를 볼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 이 트리거를 제대로 설정한 거예요.